추석 잘 보내셨어요? <laughs> 네, 옷은 똑같이 바뀌지 않았죠? 네, 미리 인사했습니다. 제가. 다 그런 거지 뭐. 추석 동안 테헤란 주막은 쉬지 않았는데 우리 써니 분들은 쉬셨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일하신 분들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즐긴 분도 계시는데 저는 사실 먹는 거는 그닥 관심이 많지 않아서 넷플릭스 정주행. 이게 한 번 시작하면 멈추면 안 돼요. 시즌 1은 시즌 3까지 봐야 되고 16화면 끝까지 다 정주행해야 되고 저 한 이틀 동안 소파와 혼연일체. 제가 1화인가 2화에 엉덩이 붙이고 있는 게 적성이 안 맞나 보다. 아, 나는 회사를 그만둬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다고 했거든요. 보통 좀 여러 가지 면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적성에 맞지 않아서 그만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책상에 엉덩이 붙이고 일을 오래 못 하겠더라고요. 다양한 사람도 만나고 싶고 다양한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싶은데 직장 생활인 게 사실 그 책상 그 공간 안에서 많은 생산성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포지션마다 좀 다를 것 같아서 저는 사실 부서를 이동해서 경험을 해볼 걸 너무 빨리 그만뒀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써니 분들 중에도 적성이 맞지 않아서 퇴사를 고민하는 분들은 부서 이동을 한번 고민해 보시고 나서도 안 되면 좀 퇴사의 결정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 피는 질문이 있는데 여기 우리 회사도 스타트업이잖아요.
네.
스타트업에 출근한다는 게 어때요?
일할 때 마음은 편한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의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건 확실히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정성이 회사의 안정성? 아니면 어떤 개인의 비전의 안정성? 어떤 거예요?
두 개 다죠, 사실은. 그러니까 출근해서의 이 스타트업의 분위기는 굉장히 마음이 편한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과연 안정적인가 하는 의문은 다들 아마
대표 잘해주는구나. <laughs> 마음 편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뭐가 편해? 여기 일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이 많아서 차라리 마음이 편한 걸 수도 있어요.
아, 괜찮다. 요즘에 사실은 또 그럴 수도 있죠. 회사를 출근해서 월급만 제때 나와도 정말 다행이고 내가 직장 생활이 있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감사하다는 이야기도 있는 분들도 계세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사실인데 그래요. 적성 안 맞아서 그만둘 수 있고 회사의 안정성, 미래 이게 조금 불안하니까 그럴 수도 있고요. 또 세 번째는 자신들이 회사에서 왜 더 있어야 될 이유를 찾지 못할 때. 그러니까 비전이 없는 거죠. 내가 이 시간에 왜 이러고 있나. 이건 회사의 규모마다 틀려요. 회사가 큰 회사는 회사를 보고 버텨요. 없는 게 뭐 있어요? 상사 때문에 관둔다 했잖아요. 상사 때문에 관두는 게 큰 회사에 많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우리 같은 스타트업이나 작은 회사에 많을 것 같아요. 써니. 작은 회사죠. 회사가 크면 예를 들어서 대기업이다라고 하면 규모나 모형을 보고 그거를 그냥 버텨내는 거예요.
어차피 부서에 보직순환이 있고 상사랑 갈등이 있어도 내가 그냥 버텨요. 왜? 어떻게 들어온 직장인데. 스타트업 같은 경우도 유명한 큰 대형 회사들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거기도 대기업 못지않게 경쟁률이 치열하거든요. 회사가 크면 회사를 보고 버틴다. 이거는 안정성, 비전과 상관없는 것 같아요. 나의 그냥 하나의 내가 여기 들어왔다는 목표로 쭉 그냥 가시는 것 같고, 근데 규모가 좀 적거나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직원들 간의 갈등이나 상사와의 갈등 이런 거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근데 결론은 본인이 좋으면 다니는 거고 본인이 아니면 그만두는 거죠. 저는 너무 감사하게도 팀장님도 너무 잘 만났고 사수분들도 너무 잘 만나서 가급적이면 내리사랑이라고 그 배운 사랑을 계속 후배들한테 내려주려고 노력하면서 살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다 부서의 팀장님이 저를 엄청 갈구는 거예요. 아니 자기 부하도 아닌데 엄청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분이 코코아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코코아, 그 다음에 커피, 그 다음에 사직서. 딱 세 개를 쟁반에 딱 가지고 딱 가서 사직서에 나는 너 때문에 그만두는 거야. 땡땡 때문에 그만두는 거야. 이렇게 크게 썼어요. 사직서, 나는 김희선 때문에 그만두는 거야. 그래서 팀장님한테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런 거예요. 어차피 저는 <laughs> 그만둘 각오로 한 거예요. 아, 미치겠는 거예요. 우리 팀은 좋은데 다른 팀 팀장님 엄청 못살게 구니까 왜 이렇게 나를 못살게 구냐. 본인 팀원도 아닌데. 그랬더니 그분이 뭐랬냐면 원래 나는 너를 우리 팀으로 데려오고 싶었다. 그러면서 네가 이렇게 좀 조금만 더 하면 이런 모습이 보이고 조금만 더 하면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그걸 조금 바로 잡아주면 사회생활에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조언을 했던 게 좀 과했던 것 같다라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핫초코를 드렸잖아요. <laughs> 저는 그분하고 그렇게 맞짱 뜨길 잘했던 것 같아요. 정면 승부, 정공법을 한 거고요. 그냥 진심은 통한다고 그 기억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일을 잘 배웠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부장님. 사실 제가 갈등이 많았잖아요, 써니. 그냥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한테. 그냥 대놓고 나가줘. 언제 언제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했으면 좋겠다. 고용보험은 받게 해줄게. 그리고 퇴직금도 줄게. 나가줘. 라고 대놓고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돌직구로 얘기를 하라는 게 10명 중에 10명이었어요. 우물쭈물 하다가 조직이 깨진다고. 조직에 작은 균열이 굉장히 큰 구멍을 내거든요. 우리가 개미가 댐을 무너뜨린다. 반드시 맞습니다. 그냥 아유 괜찮겠지 했던 게 절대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작은 균열이 있을 때 단칼에 단호하게 그거를 도려내는 것도 굉장히 방법이에요. 대놓고 그냥 나가주세요라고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그동안에 좀 교과서적인 거 많이 안 했죠. 근데 사실 저는 그런 교과서적인 거 되게 싫더라고요. 그냥 검색하면 되고 블로그에 너무 자세하게 있는데, 그래도 조금 이렇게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예비 창업 패키지 멘토링 하고 있으니까 우리 예비 창업자들이나 정부 지원금에 대해서 얼마나 뭐 트랙이나 뭐 투자 트랙 뭐 이런 이야기 해볼까요? 나 이것도 하나 하고 싶어요. 뭐냐면 뭐 구글의 시작은 이랬다, 쿠팡의 시작은 이랬다. 시작은 누구나 같으니까 그런 얘기 해보는 거 어때요? 나 한번 그거 해보고 싶었어. 부탁하겠습니다.